고양이 올림픽 도전 반칙왕. Part 12 장대 높이 뛰기. 오늘은 장대 높이 뛰기 종목입니다. 고양이 선수 길고 얇은 장대 들고 등장. 장대 맞겠죠? 왜 낚싯대처럼 휘죠? 첫 시도. 도약 준비앗. 장대가 휘더니 팅. 튕겨나감. 으악. 고양이가 아닌 장대가 점프했어요. 두 번째 시도. 이번엔 장대를 바닥에 콕 찍고 날아오르는데. 어라. 고양이 손에 뭐 들었죠? 사탕. 장대 끝에 매달려 감자칩 뽑기. 그건 장대 높이 뛰기가 아니라 장대 간식 뛰기잖아요. 세 번째 시도. 힘껏 뛰었는데 장대가 부러지면서 철푸덕. 고양이 회전하며 착지. 머리 위에 별 뱅글뱅글. 아이고, 장대가 아니라 지팡이였나봐요. 심판 고양이 등장. 무표정하게 점수판에 0 들고 뚜벅뚜벅. 오늘도 반칙은 반칙. 귀여워도 실격입니다. 좋아요랑 구독은 장대 안 부러질 때 꾹꾹 눌러주세요.